여러분 안녕하세요. 동화 읽는 수윤입니다. 자, 이어서 하느님이 우리 옆집에 살고 있네요 중 제삼 화 땅 위에서 하룻밤을 읽어드릴게요. 하느님과 아들 예수가 찾아간 곳은 강 건너 조그만 외딴 집이었습니다. 어두컴컴한 살인문에서 아버지와 아들은 어떻게 처신해야 할지 서로 일을 미루고 있었습니다. 얘야, 네가 주인을 불러보아라, 응? 아니에요. 아버지께서 나서세요. 넌 옛날에 세상에서 한 서른 해쯤 살아봤잖냐. 그러니까 이렇게 이럴 때 어떻게 해야 하는지 경험이 있을 게 아냐. 아들 예수는 어쩔 수 없이 수수깡 살인문을 밀었습니다. 여보세요. 주인님 계십니까? 외딴집 윤씨 노인은 살인문에서 누가 부르는 소리에 마당으로 나갔습니다. 소낙비가 내린 뒤라 마당은 몹시 질척거렸습니다. 누구시오? 살인문에 어떤 거지 두 사람이 비에 젖은 옷을 그대로 입은 채 서 있었습니다. 저 하느님이 손을 비비며 말을 제대로 못하고 있으니까 윤씨 노인이 어디 먼 길 가시는 모양인데 들어와서 옷이나 말리시오 하는 것이었습니다. 두 사람은 윤씨 노인이 안내하는 대로 삼십 척 전기불이 켜진 건넌방으로 들어갔습니다. 윤씨 노인은 안방에서 헌옷 두어 가지를 찾아다 주었습니다. 무릎이 기워진 빛바랜 군복바지 하나와 엉덩이가 탱탱하게 비좁은 청바지 하나였습니다. 이거 모두 우리 아들놈이 입던 옷인데 아쉬운 대로 갈아입으시구려. 할아버지 정말 고맙습니다. 예수가 공손히 절을 했습니다. 저녁 진지는 어쨌소? 못 먹었으면 남은 밥이라도 차려주리까? 하느님의 아들 예수의 옆구리를 꾹꾹 찔렀습니다. 저녁을 차려달라고 하라는 뜻이었지요. 저 어르신네, 찬밥이라도 있으면 요기를 시켜주십시오. 윤씨 노인은 안방에 가서 할머니를 시켜 밥상을 차려다 주었습니다. 할머니는 하느님과 아들 예수의 모습을 흘끔 쳐다보고는 어쩌다가 양반네들이 집을 나왔수. 기왕 나왔으면 서울로 가시구려. 요새 촌에서는 살기 힘들어. 우리 자식들도 다 나가고 늙은이 둘만 남았어. 할머니가 차려다 준 밥상은 밥과 신김치와 된장찌개였습니다. 하느님은 시큼매콤한 김치를 먹으면서 콧잔등을 찡그려야 했습니다. 밥상을 치우고 나서 불을 끄고 누웠습니다. 하느님은 쪼그리고 누워서 갑자기 처량해진 신세 때문에 울고 싶도록 외로워졌습니다. 얘야, 우리가 괜히 땅으로 내려온 게 아니냐. 하지만 아버지께서 땅으로 오셔야만 한다고 하셨지 않습니까? 그럼 자고, 내, 다시, 자고 나서 내일은 어디로 가지?
이댁 할머니 말씀대로 서울로 가야죠. 그래서 한번 세상살이가 어떤지 아버지께서 겪어보시는 거죠. 아이고, 정말 앞이 캄캄하구나. 어두워서 보이지 않았지만 하느님 눈에 물기가 그렁그렁 개었습니다. 잠이 좀처럼 오지 않았습니다. 뜬 눈으로 밤을 샌 하느님은 아들 예수에게 말했습니다. 얘야, 내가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고 한 말 정확했다. 정말 지난밤을 지새우는데 꼭 천년 같았거든. 저는 하도 피곤해서 밤이 너무 빨리 지나가 버려 십 분도 안 된 것 같았는데요. 아버지와 아들이 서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안에서 윤씨 노인이 건너왔습니다. 손에는 어제 비에 젖었던 옷을 들고 있었습니다. 이 사람들아, 이거 꼭 자루 같은 걸 입고 있었어. 거추장스러우니 그 바지를 입고 이건 우리 참깨나 털어서 담아둘 자루로 하겠소. 하느님과 아들 예수는 할 수 없이 그렇게 하라고 했습니다. 오늘은 우리 밭에 가서 둘이서 고추나 좀 따주쇼. 서울 가자면 걸어갈 수도 없고 버스 싹시라도 있어야 할 거요. 이래서 하느님과 아들 예수는 세상에 내려오자 고달픈 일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아, 어떡해요. 하느님과 예수님 정말 고달픈 세상살이가 시작되었네요. 갑자기 슬퍼지는데요. 그러나 하느님이잖아요. 예수님이잖아요. 우리 인간들과 다른 어떤 기적을 만들어서 재미있는 이야기를 펼쳐가겠죠. 우리 한번 기대해 보아요. 자, 그럼 여기까지 곧 다시 올게요. 안녕. 곧 만나요. 바이.